안녕하세요. 지오유IT경영연구소 최나정입니다. 오늘은 업무관리 개인간 업무 협조에서 구두지시 입력에 대해 배워보겠는데요. 구두지시 입력은 구두로 지시받을 사항을 스스로 등록하여 처리하는 과정으로 말 그대로 내 업무는 내가 챙겨가자는 의미입니다. 먼저 제목을 입력해 주시고요. 지시자는 구두로 지시를 내린 사람으로 찾기를 눌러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작업자는 나와 함께 업무를 또 진행할 또 다른 사람을 말합니다. 내용을 작성해 주시고 구두지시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규로 하나 뜨게 되죠. 이 페이지를 방금 지시자로 등록한 사람의 페이지에서 보면 업무관리 페이지에 신규로도 떠있고 밑에 보낸 업무함 보시면 지시자가 직접 보내진 않았지만 지시를 내린 사람이기 때문에 보낸 업무함에도 떠있는 게 보입니다. 이 업무가 처리되려면 다시 업무를 등록한 사람의 페이지로 가서 확인해야 하는데요. 방금 등록한 문서를 수락해 주시고 검수 요청에서 처리가 완료된 사항을 내용 입력해 주시고요. 다시 검수 요청, 다시 한번 지시자 페이지에서 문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검수란에 하나가 추가되었죠? 내용 확인해 보시고 업무 반려를 시키시게 되면 강동원 차장에게 문서가 되돌아가고요. 아까와 같이 다시 내용을 재작성해서 검수 요청하시면 됩니다. 자, 업무 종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게 되면 업무 지시에서부터 업무 처리까지 모든 업무 처리가 완료됩니다. 이렇게 해서 구두지시 입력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